자, 원점은 영, 영이죠. 원점과 요 세 개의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일반형에다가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원의 일반형에다가 대입해주면 영, 영 대입할게요. 그러면 c는 영 나오죠. 그 다음에 일, 마이너스 일, 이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일, 사, 마이너스 a, 이비, 아까 c가 영이었으니까 여기 영 나오죠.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는 마이너스 오 나오죠. 그 다음에 삼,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보겠습니다. 구, 일, 삼 에이 마이너스 b는 영. 자, 그러면 삼 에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십 나오죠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이를 바로 곱해 볼게요. 이 곱할게요. 여기다 그냥 삼 곱해 볼까요? 어, 삼 곱해 보겠습니다. 삼 에이 플러스 육 비 마이너스 십오. 자, 그러면 그대로 더해 보겠습니다. 더해 보면 칠 비 더해 보면 아, 아, 더해주면 칠 비가 아니죠. 오 더해주면 오 비, 오 비는 마이너스 이십오, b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네요. B가 마이너스 오 나오니까 마이너, 마이너스 십이죠. 마이너스 a는 넘기면 오가 돼서 a 값은 마이너스 오. 자, 그래서 x제곱, y제곱, a가 마이너스 오엑스, b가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오와이, c는 영이었죠. 이렇게 나오겠네요.